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옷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언박싱을 하러 왔어요. 여러분은 민음북클럽 신청하셨나요? 저는 신청 전주부터 너무 기대가 많아서 딱 오픈 시간에 맞춰서 들어갔는데 서버가 터져서 그날 오후 2시까지 결제를 못했잖아요. 그런데 네이버 스토어로 결제 방식이 바뀌어서 바로 결제를 했었고, 그 다음에 책을 고르는 링크가 와서 그것도 바로 선택을 해서 저는 1차로 택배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열어볼까요? 이렇게 먼저 뜯어봤는데 민음사 북클럽은 책 5권과 잡동사니 시리즈로 이렇게 나뉜 것 같아요. 우선 먼저 키링부터 열어볼게요. 저는 팬터지, 블루 색깔 팬터지를 받았어요. 이게 NFC 키링이라고 해서 핸드폰에 갖다 대면 뭐가 보인다고 했지? 한번 연결해 볼까요? 오! 아직 사용해봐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설명서랑 이런 것들 다 NFC로 한 것 같아요. 저는 다른 분이 이거 가방에다 연결한 거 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방에 키링 연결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달지는 않을 것 같지만 책상 옆에 이렇게 두고 민음사 북클럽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을 때 이걸로 들어가 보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잡동사니가 4권이 도착했어요. 예전에는 두꺼운 한 권이었었는데 사람들이 본권에서 밖에 가지고 다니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얇은 걸로 테마별로 나눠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클래식, 판타지, friendship, love가 있네요. 뭐야? 네? 책갈피처럼 만든 것 같은데 묘비명을 쓰라고 해서 조금 당황했어요. 아마 민음북클럽 가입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잡동사니를 저도 한 번 더 여기 있는 걸로 설명해드리자면, 잡동사니는 조선 정조 때 안정복이 쓴 책 제목인데요. 오늘날 잡동사니라는 말의 유래가 되었다고 해요. 안정복은 우연찮게 하인들이 이야기하는 동네 이런저런 소문, 이웃들의 일상이 얼마나 재밌게 들리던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엿듣게 되었다고 해요. 그동안 역사와 실학에만 전념해온 안정복이지만 이때 하인들의 이야기처럼 즐겁게 술술 읽히는 재밌는 책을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렇게 잡동사니라는 책이 탄생했지요. 그래서 민음사는 재밌게 책을 큐레이션하기 위해서 이런 잡동사니 시리즈를 만들게 되었다고 해요. 재밌는 이야기라는 뜻과 잡동사니 이렇게 여러 개 모은 뜻이 함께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클래식만 보면 박지원 소설선, 대학, 두산의 걸크러쉬, 채근담, 에세, 팡세, 중용, 산문기행, 내면기행, 라슬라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책의 일부 내용을 모아뒀어요. 저는 책을 고를 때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책을 조금 펼쳐보고 이거 재밌겠다 하면 구매를 하잖아요. 그렇게 재미있는 부분들을 모아놨을 테니까 제가 책 선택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민음사만의 curation을 볼 수 있으니까 기대하고 있는 잡동사니입니다. 다른 거에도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판타지. 저는 판타지 소설은 잘 안 좋아하거든요. 외투, 한편 3호 환상, 이달의 이웃비, 숲의 소실점을 향해, 에드거 앨런 포 단편선, 럭턴 유모의 커튼, 등고선 없는 지도를 쥐고, 환상 동화집, 사랑 파먹기, 라쇼몬. 저는 에드거 앨런 포가 판타지로 들어가는 줄 몰랐어요. 라쇼몬도 읽었었고, 버지니아 울프 작품도 있고, 양한다 작가님의 작품도 있고, 회색 것도 있네요. 생각보다 재밌을 것 같아요. 프렌십에는 돌보는 마음, 바로 손을 흔드는 대신 글 쓰는 여자의 특별한 친구, 초보노인입니다. 죽은 나무를 위안해도, 시간의 빛깔을 한 몽상, 고독한 밤에 호루라기를 불어라, 개를 키웠다, 그리고 고양이도, 한편 12호 우정, 오스카 와일드 작품선.
에디터 노트에서 엘프리드 테니슨의 문장을 가져왔는데 사랑하고 실연하는 편이 낫다. 전혀 사랑해보지 않는 것보다는. 아, 내가 앞에 이걸 안 읽었네. 이렇게 문장들도 보면서 같이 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이는 우리가 쓴 것, 오헨리 단편선, 젊은 느티나무, 우리가 길이라 부르는 망설임, 헛간 불태우다, 사람을 사랑해도 될까? 뭔가 유치하지만 매우 자연스러운, 호주머니 속의 축제, 달빛, 모양새. 올해가 카프카 서거 100주년이라고 하잖아요. 카프카 작품도 있고 또 헤밍웨이 같이 고전 작가도 있고 또 이제 달빛 같이 2024년 6월 출간 예정인 책도 들어있다고 해요. 이것만 읽어도 많은 책과 많은 작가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 제가 고른 책을 보기 전에 스티커랑 이 노트도 한번 볼게요. 이미 먼저 받아보신 분들 거 봤는데 이 잡동사니 노트를 스티커로 꾸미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티커 꾸미기에는 좀 약한 편이라 이 스티커를 어떻게 하면 쓰레기로 만들지 않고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요즘 다꾸가 굉장히 유행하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노트는 그냥 페이지랑 밑줄만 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 문장 수집하는 건가? 다른 분들 어떻게 쓰는지 보고 저도 따라해봐야겠어요. 민음 북클럽에서는 책을 총 6권을 고를 수 있었어요. 제가 고른 책들도 한번 보여줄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장강명 작가의 한국이 싫어서입니다. 이거는 드라마인가 영화도 만들어졌었고 꽤나 유명한 작품이죠. 근데 저는 장강명 작가의 기사도 읽어봤고 팟캐스트 하신 것도 들어봤고 무슨 책이었지? 글쓰기에 관한 책도 읽었었거든요. 작가로 사는 삶에 대한 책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읽어봤는데 사실 진짜 그 작가분이 쓴 소설을 한 번도 안 읽어봤어요. 근데 이번에 댓글 부대도 그렇고 많은 작품들이 또 영상화 되다 보니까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구매한 건 아니고 골랐어요. 그 다음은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이 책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읽어보고 싶었는데 제가 민음사 책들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아직 안 읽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구매를 안 하고 기다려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까미가 나는 이 소설에서 영감을 받아 이방인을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최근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까미 전집을 갖게 됐잖아요. 그래서 까미를 올해 다 독파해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또 이런 문구도 있고 책도 고를 수 있고 해서 오랫동안 관심을 가졌던 이 작품도 한번 골라봤어요. 그 다음은 너무너무 유명한 책이죠. 이디스 워튼의 여름입니다. 여름만 되면 이 책에 대한 리뷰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되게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주변 친구들도 여름에는 이 책을 꼭 읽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 책을 마지막까지 고른 건 아니었고 블랙박스를 원래 고르려고 했었는데 새로 고침을 너무 많이 하면서 계속 책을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짜증이 나 있는 <laughs> 상태였었는데 책을 여러 번 여러 번 고르다가 아, 블랙박스 말고 여름을 고르자 해서 진짜 막판에 10시부터 2시까지 계속 블랙박스를 고르다가 딱 한 번 여름을 골랐는데, 이번에 또 벌써 봄이 조금씩 가고 있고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이 책을 저도 읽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민음사 북클럽 아직 가입 안 하셨으면 미들마치라는 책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미들마치가 최근에 민음사에서 나온 건데 민음사 TV를 보고 저는 영업당해가지고 벌써 구매를 했거든요. 두 권짜리인데 책이 굉장히 두꺼워요. 근데 책값이 엄청 많이 차이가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는 9,000원, 요거는 12,000원이거든요. 근데 두꺼울수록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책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거 봐, 이건 18,000원이에요. 저는 8,000원짜리 책을 골랐는데 그냥 3개만 고르면 되니까 여러분은 만약에 미들마치 안 골라보셨으면 이걸로 2개 골라보세요. 책 영업은 제가 아니라 민음사 TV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고른 책은 요렇게. 근데 이 책은 그냥 표지 보고 예쁜 걸로 골랐어요. 하나는 에밀리 디킨슨의 결핍으로 달콤하게. 표지가 너무 예쁘죠? 이거 골랐고, 하나는 카프카 거가 있어서 이미 가장 밑바닥에 와 있다. 이거를 골랐고요.
지금 확실하진 않은데 거트루드 스타인의 착한 애나는 아직 출판이 안 된 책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골랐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총 6권인가 7권 이렇게 북클럽 에디션으로 나오는데 나중에 이런 포인트들 모아서 7권 전권을 다 구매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저는 활동 열심히 하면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으려고 해가지고 이 책은 그렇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끌리는 걸로 골라봤습니다. 민음사 북클럽 완전 해자라고, 해자 맞지만 해자라고 하는데 뭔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민음 사건은 아니지만 문학동네 제가 북클럽 언박싱도 저번에 했었잖아요. 근데 문학동네에서 이달의 책이라고 해서 북클럽 안에 북클럽을 또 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었던 백수른의 폴링 인 폴이라는 책이 있는데 알고는 있었지만 구매는 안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달의 책, 이번 북클럽의 첫 책으로 뽑혔다고 해가지고 결제해 봤거든요. 그것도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잠시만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언박싱 안 해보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사인본을, 어? 뭐야? 사인본 주시는 줄 알았는데 랜덤으로 주는 거였나봐요. 사인본은. 난 사인본이 아니네. 난 사인본이 아니다. 그렇군. 아, 대박. 미공개 습작을 주셨어요. 이 폴링인폴 습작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작가의 습작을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왜냐면 저도 지금 막 소설 써보고 싶어가지고 써보고 있는데 어디 공개하기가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습작을 볼 수 있는 거는 너무 대단하게 잘 구성하신 것 같아요. 미션 카드가 있고, 귀엽다. 백수른 작가님의 편지가 있고요.
그냥 북마크 하나 있고 이달의 책 이용 방법이 있네요. 스티커 말고는 더 없는 것 같은데? 더 없는 것 같아요. 이거 편지. 근데 전 진짜 사인본 받고 싶었는데 조금 아쉬워요. 어쩔 수 없지. 미션 카드도 하면 포인트를 더 주겠죠? 그렇군. 읽어야 될 책이 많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댓글에서 저 책 사는 거 좋아하냐고 물어보셨는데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읽는 것보다 책 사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작년부터 책 한 권 구매하고 있는 것만 읽자 이렇게 했는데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책을 굉장히 많이 소비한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을 출판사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던데 앞으로도 많이 사고 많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